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어, bel라에서 나온 마이월드 어, 스티브와 양, 그 다음에 좀비와 카우. 하도 해가지고 뭐 하나씩 <laughs> 보여드리기도 그렇고 아, 네 개 한꺼번에 다 조립하죠 뭐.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캐릭터인데 어, 요즘은 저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는 요거 하나 요거 하나씩만 판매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짝퉁들 경쟁도 심하고 하도 우려먹어서 그런지 이제 두 개씩만 나오는 뭐 그런 제품도 들어가 있네요. 아, 설명서는 그냥 옆쪽에 그냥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뭐 스티브, 뭐 엔더맨, 그 다음에 스티브 가철 갑옷 입은 거, 요건, 요건 이제 다이아몬드 갑옷이죠. 다이아몬드 갑옷이고, 자, 그 다음에 뭐 거미, 드래곤, 이게 일반 스티브, 그 다음에 뭐 저기 뭐 스켈레톤, 뭐 그렇게 들어있는 어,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네요. 자, 한번 그냥 앞으로 이제 미니 피규어를 보시게 되면 그냥 좀 복잡하다 싶으시게 되면 그냥 두 개씩, 두 개씩, 세 개씩 해버립시다. 자, 짜자자자잔, 짜자자자잔. 마인크래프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참, 마인크래프트 보면 인기가 이렇게 상당히 오래 가더라고요. 그게 이렇게 게임이 오래 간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기도 한데, 자, 그래서 저건 빼버리고, 자, 좀비 나와주세요. 자, 좀비 그냥 간단하게 완성됐고요. 뭐 뒤에 있는 배경은 뭐 만드나 마나 뭐 할 것 같은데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요거는 뭐 그냥 어 그냥 뭐 저거 기둥 같은 거, 저 난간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난간 여기 뭐야, 두 칸이 아니고 한 칸이야. 자, 이렇게 껴서 주시고, 다시 위쪽에도 이렇게 꽃 같은 거, 요거 한번 저기 레고 하시다 보면, 저 레고 마인크래프트 하시다 보면 자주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갖다가 이쁜 난간 껴주시고, 좀비 껴주시고, 그다음 발, 지네 것끼리도 발판이 잘 안 맞아. 막 튀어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거 만들어 볼까요? 얼굴 쪽 프린팅 뭐 그냥 잘 되어 있는 편인 것 같고요. 자, 설명서 보기가 애매하네요. 자, 만들어 봅시다. 오래간만이네요. 자, 이렇게 껴주시고, 뒤쪽에다가도 다리 껴주시고, 그 다음에 분홍색, 자, 찌찌 나오는 부분인 것 같고요. 자, 하나씩 하나씩 오래간만에 만져보니까 또 재밌다. 자, 근데 잘 안 보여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서가 너무 작아서. 자, 껴주시고, 아, 이거 뭐 어떻게 끼우라는 거야? <laughs> 자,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끼워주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얼룩소, 송아지, 송아지. 자, 어제는 어떤 분이 또 저거 제, 제가 노래한 것만 따로 모아서 올려주시기도 했는데 감사하고요. 아, 내가 노래 그렇게 잘 부르는지 몰랐어요. <laughs> 아직 멀었죠? 에이, 잘못 꼈다. 야, 이게 맞나? 스바, 두 번째 칸 끼우고. 맞는 것 같다. 아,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계속 끼워서 계속 가서 주시고, 그 다음엔 이제 한 칸 뒤로 밀려납니다. 왜냐? 얼굴 끼워야 되니까. 자, 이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 저쪽에다가도 계속 이렇게 격자 방식으로 밀려서 끼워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자, 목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자, 이렇게 어, 독특한 카우 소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좀비 무기 하나 달아주시면 좀비랑 짠짠짠, 자, 소랑 함께 간단히 완성됐고요. 자, 이번엔 스티브 다이아몬드 갑옷, 자, 보도록 할까요? 자, 저는 아직도 마인크래프트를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예, 조카 하는 것만 옆에서 그냥 종종 보고 있는데 조카는 재밌게 잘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나중에 한번 또 조카는, 조카는 저기서 합니다. 저기 어디야? 그 엑스박스에서. 엑스박스 하는데도 거기서 뭐 불편하게 없고 잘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몸통 껴주시고, 뭐, 뭐, 좀 긁, 긁혀 있네요. 긁혀 있는 건 뭐 그러려니 하시겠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얼굴 어디 갔느냐? 자, 얼굴 가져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 위쪽에다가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그 저거 뭐야, 그 포탈 들어가서 하려면 요게 필요하다면서요. 요거, 자, 다이아몬드 짱. 그렇지, 다이아몬드 맞죠 이거? <laughs> 아니면 어떡하지? 무슨 망신이야. 자, 그리고 여기 저거 요거 만드는 건 이쪽에 또 다른 게 있어서 이쪽에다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양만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나와주세요. 자, 양 하니까 갑자기 저게 생각난다. 저기 삼양목장. 저기 어디더라? 그 대관령 가시면 그 양 같은 거 보실 수 있는 데 있거든요. 삼양목장이라고. 어, 거기 삼양라면 파는데, 예, 거기서 하는데, 거기 가시면은 양도 막 직접 만져보실 수도 있고, 특히나 그 겨울에 눈 많이 먹으면 진짜 되게 멋있으니까 기회가 되면 한번 꼭 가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앞쪽에다가 이렇게 껴주시면 양은 아주 간단하게 완성이 됐네요. 자, 이렇게 하셔서, 자, 스티브랑 양이랑, 자, 스티브가 이제 얘네를 뭐 키우기도 하는데 나와서 이제 나쁜 놈들이 공격을 하는 그런, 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품질은 보시다시피 조금 좀 아쉽고요. 예, 그런 제품인데, 어, 양으로, 이 양 말고요. 어, 질이 아니고 양으로 승부하는 <laughs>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하여튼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지고 행복하고, 아, 열심히 다이아를 캐시는, 어, 여러분의 그 인생의 다이아를 캐시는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